너가 6살에서 8살 시기에 문재한 감정기였는데 그 진짜 어린 나이 때 보더라도 나라가 너무 정상이 아닌 것 같다.
예. 예. 예.
그래서 정치에 관심을 가졌다.
네.
맞아?
네.
<laughs>
정신 좀 차리시고.
시청자들이 지금 너가 아까 전에 정신 좀 차리라고 했잖아.
예.
정신이 번쩍 든대. 너가.
어.
안녕.
안녕하세요.
화면에 나와도 돼?
네, 상관없어요.
상관없어?
이재명 구속하라!
<laughs> 여러분, 의왕시와 여기는 애들이 엄청나게 진짜 정상이 많습니다.
나가버려 이재명! 이재명 구속하라! 이재명.
이재명 구속이랍니다.
야, 이재명! 이재명 깜빡!
왜 그래야 된다고 생각해? 왜 그래야 된다고 생각해?
야, 이재명 때문에 저희 나라가 공산주의가 될 것 같습니다.
구속해야 된다고 생각해?
빨리.
잘 알고 있네. 너는 왜 그렇게 생각해?
저요 그냥 마음에 안 들어요.
마음에 안 들어? 맞아. 마지막으로 일요일에는 격주로 진행되는 범계역 4번 출구에서 있는 안양부방대 주관 행진 및 집회 및 행진이 6시에 시작이 됩니다. 그래서 그때 나오실 수 있는 분들 많이 나와주세요. 제가 여기 요즘에 나오는 이유는 뭐냐면은 청소년들이 반응을 보였기 때문에 외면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아까 전에도 여기 청소년들이 있었는데 우리 목소리보다 좌파들 목소리가 커지면 그 청소년들은 백지 상태에서 그 시뻘건 칠을 당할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조금이라도 미연에 방지하고자 저 청년들이 가지고 있는 저 진짜 바람직한 정치관, 이거를 우리가 잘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 목소리가 메인이지 저 좌파들 목소리는 분탕일 뿐이다. 이거를 위해서라도 열심히 여건 되면은 계속 이제 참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멸공.